자, 일반 변수의 값이 할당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거는 잘 들으시기만 하면 돼요. 일단 이 한 줄, 어, 첫 번째 시간부터 했죠. int라는 게 정수 integer 줄임말이었잖아요. 정수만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의 이름이 x인 것 뿐입니다. 음. 따라서 이 x라는 공간에 true라든가 false라든가 아니면 뭐 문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들어갈 수가 없죠. 음. 정수만 넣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선언을 했을 때 이 공간에 들어가 있는 거는 영이에요. 영. 쓰레기값. 앞서 설명했던. 줄여서 지비라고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넣지 않았는데 프로그램이 넣은 값을 쓰레기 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는 쓰레기 값을 덮어 쓴 거죠. 이십으로. 이십이라는 값을 변수에다가 대입해줬으니까. 음. 어, 그리고 이제 쓰레기 값 얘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하면, 알아두면 좋은 거, garbage collector라고 있어요. Garbage collector. 요거는 자바의 특징인데 여기 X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바뀌었네? 이게 IntelliJ 말고 Eclipse 같은 걸 쓰면은 아마 not used라고 어, 노란색 줄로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 x라는 변수가 선언되면은 램에 스택 지역에 int, int의 크기만큼 공간을 할당받아요. 어, 할당을 받는데 그 안에 값이 없는 거죠. 요런 쓰레기 값을 청소해주는 게 garbage collector예요. 어. 다음 reference 변수의 값을 할당, 할당하는 과정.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reference 변수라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자동차 타입의 변수, 뭐 A 자동차 일 뭐 이런 거 했죠. 요런 애들, 요런 애들한테 값을 할당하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 줄 어때요? 뭐가 변수고 뭐가 타입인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게 타입이고 이게 변수 이름이죠. 그러면 요 한 줄이 일반 변수로 따지면 이거랑 똑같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랬을 때 얘 쓰레기 값이 영이었던 것처럼 얘한테도 쓰레기 값이 있겠죠. 얘도 어떻게 보면은 변수인데 여기 스택 지역에 A 자동차라는 변수가 할당되어 있지만 이 안에 값은 없죠. 근데 초기화는 해야 되니까 프로그램이 임의로 어떤 쓰레기 값, garbage value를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 garbage value의 타입이 자동차 리모컨 타입이죠. 자동차 타입. 그러니까 이 A 자동차라는 reference 변수에는 쓰레기 리모컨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 이 줄이 방금 설명한 그 의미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이 변수에는 자동차 타입의 객체, 자동차 객체로 만든 리모컨이 들어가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자동차 타입의 쓰레기 리모컨이 들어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쓰레기 값이 영인 것처럼. 그 다음에 자동차 객체를 만들었죠. 그러면 자동차 타입의 리모컨이 있겠죠? 그 리모컨이 자동차 타입의 변수 A 자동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쓰레기 리모컨이 진짜 쓰레기가 아닌 리모컨으로 덮어쓰기 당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요 내용, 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봤습니다. 그래서 A 자동차 안에 들어있던 쓰레기 리모컨은 사라진 거고, 요 객체가 가지고 있는 this의 복사본, 음, this의 복사본을 넣어준 거죠.
그래서 this의 복사본을 눌러가지고 객체 내부에 있는 이런 기능을 실행시킨 거고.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모든 객체는 원격 조종하는 이유가 메모리 구조에서 여기가 스택 지역, 여기가 힙이라고 했을 때 거리가 멀죠? 물리적으로. 여기에는 객체가 할당되고 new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런 자동차 객체는 여기, 그리고 A 자동차 같은 변수 여기. 어. 그래서 이 변수가 이 객체에 접근할 수 있는 주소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원격 조종한다는 게 이런 의미입니다. 어. 그리고 객체 힙 영역 안에 할당된 객체들은 얘는 서로 마주 볼 수 없어요. 음. 뿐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음. 그리고 설계도는 객체가 절대 아니라는 거. 어, 비유를 뭘로 해야 좋을까? 음, 어, 쓰리디 모델링 아시죠? 이 모델링 툴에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정육면체 하나를 이렇게 모델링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게 모니터 안에 있는 모델링이랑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정육면체랑 다르죠? 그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얘가 객체인 거고 얘가 이제 설계도. 음. 어, 그다음에 요거 음, 이건 뭐 부가 설명이니까 크게 뭐 앞에서 했던 거랑은 별 차이가 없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